대체적으로 납품하는 것들이 휠 종류라든지 반도체 회사 같은 데 들어가는 기계 부품 주로 생산하고 있어요. 연마부터 가공, 소재 열처리 도금을 제외한 모든 작업을 저희 공장에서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좀 더 납기가 빠른 편이고요. 네, 특수강류를 주로 많이 작업합니다. 에스케이디 십일, 하이스 오십일 종 열처리, 연마 과정을 꼭 거쳐야 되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좀 더 공차가 정밀하고 면의 조도라든지 뭐 그런 게 되게 균일하게 나오는 편입니다. 요게 이제 티타늄이거든요. 굉장히 얇죠. 그리고 여기도 반대편도 이렇게 파져 있어서 굉장히 얇고요. 지그 작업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제품입니다. 범용이나 수동에서 할 수 없는 작업이기 때문에 프로그래밍과 쓰리디가 어느 정도 들어가줘야 작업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꼭 머시닝을 한다 그래서 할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버지 기술을 그대로 이어받고 저희들이 이제 자동화를 많이 이뤄놓은 상태거든요. 어떤 분들이 오셔서 어떤 제품을 요구하셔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